복지관에서 진행하고 있는 드림블라썸 아카데미에 삼 년간의 노하우가 담긴 문화예술교육 매뉴얼을 영상으로 소개해드립니다. 이번 영상은 세 번째 시간으로 나만의 DIY 네온사인 조명 만들기입니다. 네온사인 아트는 캐릭터, 글귀, 모양 등 다양한 형태로 나만의 DIY 네온사인을 만드는 작업입니다. 이엘 와이어를 고정하고 형태를 제작하는 과정에서 소근육 감각을 발달시킬 수 있고 직접 만든 조명을 켜보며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. 이 활동을 위해서는 기본판으로 투명 아크릴판과 모양으로 만들 이미지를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이엘 와이어와 네온사인 인버터, 에이에이 건전지가 필요합니다. 이엘 와이어와 네온사인 인버터는 인터넷에서 검색하여 쉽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판에 와이어를 고정하기 위해 테이프와 순간 접착제를 준비해주세요. 준비한 이미지 위에 투명 아크릴판을 놓고 작업하면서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시켜주세요. 이미지는 캐릭터, 글자, 모양 등 원하는 모든 것이 가능하지만 곡선 형태의 도안이 비교적 제작하기 수월합니다. 여러 개의 와이어 중 원하는 색상을 선택해주세요. 이미지 윤곽에 따라 와이어를 구부리며 모양을 만들어 테이프로 고정시켜주세요. 이엘 와이어는 중간에 끊을 수 없기 때문에 한 줄로 도안을 표현합니다. 고정된 와이어에 순간 접착제를 이용하여 붙여주세요. 이때 순간 접착제가 직접 손에 닿지 않도록 조심히 사용하세요.
다른 색상 와이어도 붙여줄게요. 먼저 테이프로 고정하고 순간 접착제로 붙여줍니다. 잘 부착될 수 있도록 건조시켜주세요. 모양을 다 만드셨으면 와이어와 인버터를 연결해주세요. 저희는 미리 인버터에 에이에이 건전지를 넣어두었어요. 그리고 인버터 버튼을 켜주세요. 조명이 잘 만들어졌는지 더 잘 보기 위해 불을 꺼주세요. 네온사인 조명 완성! 어렵지 않게 예쁜 나만의 조명이 완성되었습니다. 다음 활동도 기대해주세요.